이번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어, 일회 도면에 대한 조립도, 부품도 작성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도면 작성을 하려면요, 일단 먼저 스탠다드 어, 아이디더블유로 들어가야겠죠. <clears throat> 자, 표준이 에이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리 시트를 에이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투로 바꿔서 작업이 들어갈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 기준이 맨 처음에 뭐가 돼야 되냐면요, 조립도가 돼야겠죠. 그럼 조립도에 들어가서 일회 조립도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기를 하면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투영된 상태로 그대로 나옵니다. 내가 그린 상태, 투영된 상태죠. 자, 정면도를 여기다 둬야 되는데, 자, 우리 키홈이 지금 위에 지금 얘도 지금 맞지가 않아요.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잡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자 맞춤 view에서요, 다음과 같이 어, 지금 에이투인데요. 이 도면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일 대 이로 한번 놔두면요, 도면이 또, 또 너무 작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 일 대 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대 일. 자, 이렇게 놔두면 도면이 좀 너무 크죠. 그죠? 도면에 일 점 오로 할까요? 일 점 오로 해서요. 자, 이렇게 도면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놔뒀는데요. 지금 얘를 보면 지금, 어, 색깔을, 어, 좀 요거 두 개 켜놓고요. 화면에서, 어, 접하는 모서리, 모서리 해놓으시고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얘가, 어, 색상이 지금 뭐로 돼 있냐면 흰선으로 돼 있어서 지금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키홈이 지금 위치가 어떻게 돼요? 위로 올라가야 되죠. 자, 이런 부분은 어디서 고쳐야 되냐면 조립도에서 고쳐야 됩니다. 그럼 조립도를 열기 해주시면 조립도가 열릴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연동 구속 조건을 보면 지금 이 각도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각도를 구십 도로 한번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갔죠. 키홈이 위로 올라간 거 보이십니까? 그죠? 그리고 이 색상도 뭐로 바꾼다? 우리가, 아, 기본 색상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재질로요. 자, 그럼 이 상태로 해서 다시, 어, 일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위로 올라왔죠. 근데 얘가 뭐가 안 바뀌었냐면 색상이 바뀌지 않았죠. 자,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자, 업데이트 해도 안 되면요, 얘를 다시 어디 더블 클릭해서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가 저장이 안 됐다라는 생각에 저장 한번 하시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 돼 있으면요, 우리가 다시 지우시고 다시 기준으로 해서 아까 부품 어디죠? 조립도 일에 얘를 다시 한번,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에서 어느 쪽이 정면도냐면 다음과 같이 이 부분이 정면도고요. 사용자 맞춤으로 일 점 오로 해서 다음과 같이 도면을 놔둘 위치를 한 요쯤 에 놔두겠다라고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색상이 이제 바뀌었겠죠? 자, 우리가 보다시피 화면 여기 스탠다드 요거 쉐딩 해주시고요. 옵션에서 접하는 모서리, 모서리 간섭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면도가 먼저 어, 완성이 됐고요. 자, 얘에 대해서 투영해서요. 얘에 대해 평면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 작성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평면도도 완성이 됐는데요. 지금 여기에 보면 조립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요 섹션도, 단면도가 필요합니다. 그럼 단면도는 뭐로 해야 되냐면 얘를 선택해 주시고 단면도 어디냐면 이 가운데거든요. 가운데 추적점 보이시죠? 요 센터에서 추적하면 이 추적점이 보일 겁니다. 자, 그럼 여기도 센터겠죠? 자, 요쯤에서부터 밑에 뭐가 반드시 나와야 되냐면 평행선이 나와야 됩니다. 그죠? 자, 요렇게까지 수직해서 계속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타나게 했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했더니 우리가 어, 요소품에서 키라든가 축은 단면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먼저 이쪽에 들어가셔서요, 부품 우선순위, 기본으로는 모서리 우선순위 되어 있기 때문에 모서리만 선택이 됩니다. 얘가 각각의 모서리만 선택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객체, 어떤 거 부품 우선순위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보면 어, 하지 않는 부품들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고요. 오른쪽에서 보면 여기 단면 포함에 단면 없음 이렇게 해주시면 이 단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마찬가지 축이죠. 자, 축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어떻게 단면 포함해서 단면 없음. 자, 그리고 오일실하고 뭐, 뭐죠? 이 베어링은 단면이 있죠. 그럼 얘 선택해 주시고 오른쪽 단면 뭐라고요? 단면 있음 해주면 단면 나오고요. 자, 얘도 어떻게 돼요? 오른쪽에서 단면 포함해 단면 있음 해주시면 나오겠죠. 자, 베어링 얘까지 나와야겠네요. 자, 그러면 단면 포함해서 단면 있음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키 같은 거요. 핀이죠. 핀은 단면이 나오지 않죠. 그럼 단면에서 어떻게 단면 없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기둥도 지금 단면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면 포함이 아니고 단면 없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해칭 방향으로 제품이 서로 틀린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각도가 비슷하기 때문에요. 자, 요걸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 각도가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거를 뭐 제가 영 도로 한번 놔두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마이너스 사십오 도 하면 다음과 같이 반대로 되겠죠. 이렇게 확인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칭 방향이 제품하고 너무 틀린, 어, 뭐지, 서, 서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돼 있어요. 얘도 어떻게 돼요? 약간 좀 반대 방향이 좋겠죠. 더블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요. 자, 처음에 몇 도인지 모르면요, 영 도라고 해주세요. 그러면 어, 얘니까 마이너스 사십오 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시면, 자, 방향이 서로 틀리게 이렇게 제품이 서로 겹치는 거나 아니면 방향이 서로, 어, 맞나 안 맞나를 먼저 확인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제 부품들을 이제 뽑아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도 우리가 접선 모서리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화면 표시에 접하는 모서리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섹션도가 지금 에이에이가 되어 있으니까요. 얘는 단면도 에이에이라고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앞에다가 뭐라고요? 섹션도, 섹션 에서 영어로 섹션 에이에이 축척, 그리고 전체를 선택해 주세요. 여기다가 밑줄 그어 주시고요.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단면 배열을 먼저 끝났으면요. 우리 조립도에서도 사실은 뭘 놓아주냐면요. 전체 높이나 전체 길이 같은 것들을 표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주석에서 치수하셔서요. 요 끝에 높이하고 요 바닥 높이는 어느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또한 요 센터선, 우리가 중심선이죠. 이 객체의 중심선. 그 다음에 어, 얘도 어떻게 보면 중심선이 필요하면 여러분 중심선 놓으셔도 돼요. 뭐로 놓으시면 좋냐면 여로 놓으시면 좋겠죠. 요 센터에서 어디 어디 여기 센터까지 이렇게 놓으시면 얘도 중심이 잡힐 겁니다. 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가방, 가장 기본적인 위치나 배열을 좀 했다면요. 자, 여기 센터선 하나 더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풀리가 나와 있죠. 이 거리도 우리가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조립도 아니면. 그럼 다음과 같이 확대해서 여기까지 거리는 지금 한 이 정도 나온다 라고 알려주시는 것도 이백삼십삼 밀리미터, 조립했을 때 이백삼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 라고 알려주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다가는 우리가 뭘 놓을 수 있냐면요, 어, 입체도 놓을 수 있죠. 그럼 우리 view 배치에서 투영을 해서 이 투영을 하나 이렇게 놓으주실 수 있죠. 자, 작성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게 섹션도도 놓을 수 있죠. 여기 단면이라고. 자, 이, 이 크기는 굳이 일 대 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좀 더 작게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 대 이로 해서요. 확인해서 좀 약간 작게 여기다 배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영해서 이번에 섹션도, 섹션도를 찍고 투영해서, 자, 난 이렇게 이쪽으로 본 모양 또는 이쪽에서 본 모양이 필요하다 또는 이쪽에 본 모양이 필요하다 하면요, 이렇게 놔둬 주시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앞으로 좀 나와야죠. 그죠? 네, 이렇게 나와준 거 나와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뭐 해칭이 안 들어갔다 그러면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 옵션에서 해칭이 있습니다. 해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키홈이나 풀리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럼 우리가 부품 리스트를 먼저 만드셔야 되는데요. 이 부품 리스트는 임의로 끌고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뭘 수정을 한 다음에 얘를 품번을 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주석에 보면 부품 리스트에서요. 자, 이 제품에 대해서 view를 먼저 선택하라니까요. 이 view에 대한 부품 리스트를 끌어서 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임의대로 일의 본체 이, 삼, 사 이렇게 끌고 들어왔어요. 그죠? 그럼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요. 자, 우리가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을 우리가 뭐로 할 거냐면 본체로 할 거고요. 일의 본체 맞고요. 만약에 이름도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지우셔서 바꾸셔도 됩니다. 본체. 자, 그러면 이 번이 우리가 뭐로 돼 있냐면요. 어, 축이 돼 있어요. 근데 이 번이 D커버로 돼 있죠. 어, 편심축이 이 번이다. 그러면 얘를 이 번으로 바꿉니다. 자, 이 번을 바꾼 순간 동일한 번호가 있으면요, 노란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얘도 이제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삼 번이, 어, V벨트 풀리니까요. 벨트 풀리는 내가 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은 링크가 사 번입니다. 링크가 얘가 삼 번 똑같은 게 있으니까 얘 사 번으로 바꾸면 하나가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오 번이, <clears throat> 어, 앞커버입니다. 앞커버가 오 번. 여기 오 번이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이 D커버입니다. 육 번 D커버. 자, 요거 육 번. 그 다음에 칠 번은, 어, 우리가 링크입니다. 슬라이더가 칠 번으로 돼 있네요. 칠 번 이렇게. 자, 그러면 자, 번호가 이제 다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요것들을 항목을 갖고 어떻게 돼요? sorting을 해야겠죠. 정렬. 정렬할 때 뭐로? 자, 뭐 부품 번호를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확인하면요. 밑으로, 어, 잘못됐네요. 자, 항목 해가지고요. 정렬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품 항목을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해주면 일, 이, 삼 번이 위에 들어오죠. 만약 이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 내림차순으로 해주시면 밑에서부터 올라오겠죠. 본체라는 것들이. 자, 그러면 이렇게 적용해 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어떻게 돼요? 여기 보면 일 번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죠? 자, 이 번호대로 품번이 나오는 겁니다. 자, 품번을 할 땐요. 여기 보면 품번 기호가 있습니다. 여기 자동도 있는데요. 자동으로 하지 마시고 품번 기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자동으로 하면요, 무슨 불편함이 있냐면요, 이 제품을 잡고 배치해서 수평이냐 수직이냐 이런 거, 뭐 둘레로 하겠다 그러면요. 자, 얘를, 자, 이게 다 드래그 한 다음에요. 자, 얘를 한번 계속해서 보면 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오죠. 전체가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전체 나오면 이 위치를 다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불편함 때문에 잘 쓰지 않고요. 우리가 어떤 거 품번 기호로 해서 놓도록 합니다. 자, 일 번 제품이니까 일 번 선택해 주시고 놔두시고 오른쪽 계속 해주시면 일 번이 됐고요. 자, 이 번이 뭐냐면 편심축이니까요. 네, 이 번 갖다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자, 삼, 자, 삼 번. 그 다음 삼 번은 벨트 풀리니까요. 삼 번. 자, 임의 위치 놔두셔도 상관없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 두 개를 선택해서요. 오른쪽에서 품번 리스트 어디죠? 여기다가 음, 정렬이 있습니다. 정렬에 수직으로 하겠다 그러면 수직으로 다 이렇게 다 정렬이 되기 때문에 임의의 위치 놔두시고 나중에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우리가 링크고요. 음, 사 번 품번기호에서 얘죠.
사 번. 자, 이렇게 올렸고요. 자, 오 번. 우리가 오 번이 앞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뒷커버겠죠? 네, 육 번. 자, 칠 번이 이제 링크입니다. 이 칠 번이 링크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제 팔 번부터 이제 요소 부품이에요. 요소 부품. 자, 여덟 개 들어갔다니까 아마 얘일 것 같습니다. 팔 번. 그죠? 팔 번. 자, 이제 요런 팔 번들은요, 이제 나중에 여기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오른쪽 해서요, 여기서 품번 번호 뭐냐 편집에 들어가시면요, 앞으로 여기다 바꿀 수가 있어요. 볼트라고 이렇게 바꾸시면 내가 한글로 만약에 볼트 그러면 볼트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죠? 네, 근데 요런 것들을 해주시는 것보다도요, 자, 오른쪽에서 품번기호 편집하셔서요, 볼트 지우시고요. 얘는 팔 번이죠. 그대로 팔 번이 항목이랑 그대로 따라오면서 쉐입 재지정해서요, 우리가 이렇게 번호 없이 뭐 이렇게 해주셔도 사실은, 자, 여기 팔 번 들어왔네요. 다시요. 품번기호 편집해 주시고요. 자, 요런 지시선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 동그라미 친 것들은 제작하는 거, 아니면 안 친 거는 어떻게 돼요? 요소품이다. 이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둘 수 있겠죠. 자, 구 번은 어디에 있냐면요, 우리 품번에서 여기가 구 번이겠네요. 그죠? 네, 구 번. 자, 뽑고 한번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우리 뭐 보면 십 번이 보니까, 어, 어, 비 삼 곱하기, 어, 십팔이라고 돼 있네요. 음, 일삼공이 몇 번 부품일까요? 네, 여기 핀이 꽂혀 있네요. 핀. 요 핀이 예, 여, 여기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십 번, 십일 번을 우리가 몇 개냐면 한 개인데 일일삼육이네요. 음, 일일삼육이 뭐로 되어 있냐면, 어, 멈춤링으로 되어 있네요. 자, 멈춤링 잡아서 자, 여기 놔뒀습니다. 놔뒀고요. 이제 이런 것들은 잘못되면 이렇게 옮기시면 됩니다. 십일 번, 그 다음에 십이 번은 베어링이네요. 네, 베어링. 자, 품번 기호에서 베어링 한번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베어링. 자, 여기 십이 번으로 돼 있고요. 자, 십삼 번 우리가, 음, 고무, 고무니까 아마 오일 실일 것 같습니다. 십삼 번. 자, 이렇게 뽑아내기 힘들면요, 다시 뽑아내주시면 돼요. 위치가 별로 안 좋다 그러면 이렇게 뽑아서 다시 십삼 번 이렇게. 자, 오 번이라 나왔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뭘 잘, 선택을 잘못했냐면 커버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죠? 품번기호에서 얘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십삼 번이 정확히 나오죠. 자, 이렇게 십삼 번. 자, 그 다음에 십사 번은, 어, 지금 고정 핀이네요. 십사 번 기본값으로 돼 있고, 자, 십사 번 고정 핀이 어디 들어가 있냐면, 아, 네, 여기가 고정 핀입니다. 저 품번 기호로는 얘가 십삼 번, 십사 번이고요. 자, 십오 번은, 어, 부시네요. 부시. 부시가 이거겠네요. 요거, 그죠? 품번기호에서 얘죠. 네, 십오 번.
그 다음에 십육 번은, 어, 키네요. 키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그죠? 키. 자, 키가 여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뽑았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몇 번까지는 다 없앨 거냐면요. 칠 번까지 이외의 부품은 번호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자, 오른쪽 뭐지요? 품번기호 잠시만요. 놔두고 오른쪽 눌러서 편집해서 뭐로 얘를 번호가 부착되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십일 번도 오른쪽 편집, 자, 쉐딩, 예, 지시선으로 해주고 하고요. 구 번도 마찬가지죠. 품번기호 편집, 자, 쉐입, 예, 번호로 해주고요. 그 다음 십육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각각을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어, 얘는 요소품이다 라고 구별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번호를 좀 틀리게 동그라미가 아닌 다른 모양으로 바꾸고 있는 겁니다. 십삼 번, 자, 오 번 말고 십사 번도 바꿔야죠. 자, 쉐입 요걸로 바꿔주고요. 자, 십오 번도 바꿔주셔야 됩니다. 십오 번도 요걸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십 번도 바꿔주셔야 되고요. 자, 십 번. 자, 전체적으로 다 바꿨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정렬을 좀 시켜서 같은 방향으로 볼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해서는요. 자, 얘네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자, 컨트롤 키 눌러서, 자, 얘도 선택, 얘도 선택, 얘도, 얘도, 얘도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눌러서, 자, 여기 보면 품번기호 반복이 되네요. 자, 오른쪽, 아, 여기 안 나오네요. 자, 왜 그러냐면 얘, 얘가, 얘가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선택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얘도 걸렸네요. 자, 얘네들이 걸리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을 조금 옮겨 놓고 해주시면 더 좋겠죠. 자, 취소키 누르고요. 이, 이 제품을 좀 올려놓고요. 그죠? 얘네들을 어떻게 돼? 드래그를 이렇게 할 수 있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른쪽 해서 치수 유형이 아니고 아까 수평 수직이 있었죠. 음, 잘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뭐가 선택이 되겠습니까? 그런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오른쪽 하면 품번기호 정렬해 보면 수평. 그죠? 네, 수평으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어, 끌었는데 잘못 끌었네요. 취소 누르고요. 자, 얘네들이 수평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럼 조금 더 한번 빼내도록 할게요. 얘네들을 놔두기 편한 위치로. 왜 이렇게 놔두냐면요, 잡기 편한 위치로 지금 놔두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네. 자, 요것들은 요것들은 요쪽으로 좀 놔두고요. 얘는 요쪽으로 좀 놔두고요. 자, 얘네들도 십 번도 조금 올리고요. 얘도 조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
그죠? 네. 근데 얘가 잡혔죠, 지금 또. 얘가 잡히면 안 되거든요. 그럼 얘도 어떻게 돼요? 조금 위로 옮겨 놓고요. 얘네들만 잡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그리고 오른쪽 눌러서 품번 기호를 정렬을 뭐로? 수평으로. 그럼 같은 위치에 놓여지겠죠? 그죠? 얘네들을 만약에 수직으로 하고 싶다. 자, 이렇게 놔두고 컨트롤 키 놔두고 얘를 확인해서요. 얘도, 얘는 뭐로 하고 있다? 정렬에 수직하고 싶다. 그러면 수직으로 이렇게 놔둬지죠. 자, 자, 요것도 어떻게 돼요? 수직. 정렬 어떻게 해요? 수직. 그죠? 네, 이렇게. 자, 그럼 요렇게 놔두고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얘는 좀 낮, 낮추는 게 좋겠다. 얘도 요즘 낮추면 좋겠다. 왜? 부품하고 가까이 있는 게 사실은 보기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죠? 자, 얘네들도 어떻게 돼요? 좀 사실은 좀 낮아도 상관없죠. 이렇게 낮아도 상관없다 그러면 좀 낮춰주시는 게 제품하고 가까이 있는 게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자, 잘못했다라고 생각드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오른쪽 어떻게 해요? 정렬, 뭐 수평. 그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파트 리스트 올라갔고요. 부품 번호도 나왔고, 여기 조립도도 나왔고, 자, 그러면 조립도 나왔으니까 요 자리, 조립도 다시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고요. 그죠? 자, 우리가 그러면 품번도 사실은 여기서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인다 그러면 품번도 여기서 뽑아도 돼요. 이 부품 여기다 뽑아주셔도 돼요. 내가, 그죠? 만약에 이 부품도 내가 이쪽에서 뽑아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뽑아주시면 돼요. 그죠? 잘 안 보이는 부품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이 안에서 우리가 뽑아도 보, 모, 모양을 볼 수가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팜, 뭐, 파트 리스트도 올려봤고요. 네, 품번도 놓았고 해칭도 바꿔봤고요. 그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도면을 조립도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어, 조립도 도면 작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